인가? 아씨.
거기요.
많이 맞췄다.
차라리 눕자.
오.
나 뻔했잖아.
<laughs>
너무 너무 급하게 세우셨네.
킬도 뺏겼 지금.
어, 너 킬 올라.
내가 지금
아이, 대처 없을 줄 알았더니 있네. 와, 뭐든 강하다.
아,
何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오! 씨!
올라온다.
뭐야 얘? 왜 뒤돌아봐 나 보고.
Op 4 neutralized.
아닐걸?
왜 나.
못 봤을걸? 이거 빼고 나서 왔다가 돌아가는 도중에 당신, 어?
봤는데 이건?
<laughs> 봤는데 이건?
이건 봤는데?
이건 봤는,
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.
못 짓다.
10 seconds before insertion.
날 죽인
5 seconds to go.
아, 미친.
Bomb defuser in place.
맞다.
Disable.
과연 나를 먼저 죽이는 사람은 누구인가? <laughs>
<laughs> 아, 곧 해제됐단 말이야. 왜 이들 왔어?
어.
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.
블리츠!
Been exposed.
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. 얘 죽었는데?
아, 그래?
어, 잠깐만. 여기 이렇게 되면은?
빨리 방패 치워. 방패 켜. <laughs> 완벽.
<laughs> 애들 다 닿는, 샷다 내리는 것 봐.
아, 여기가 아깝네.
<laughs>
아.